네, 안녕하세요. 저 신인 연기자 서하준이라고 합니다. 어, 어, 처음 올라와서 갑작스럽게 올라와서 좀 떨려가지고 앞에 실수를 했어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어, 어, 이렇게 현중이 형님 덕분에 이렇게 진짜 정말 좋은 무대에서 제가 이렇게 진짜 감히 부를 수도 없는 이런 콘서트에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콘서트에 오신 많은 분들도 이제 새해니까 천마에 음, 대박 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 서하준도 어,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그 뒤에 있는 곡은 이제 저 열심히 더 실수한 만큼 더 열심히 부르겠습니다. 이뻐해 주십시오.
멀리도 돌아왔어. 오는 길이 늦었어. 그게 미안했어 항상. 하지만 네가 없는 건, 기다려주지 않는 건 상상도 못한 일이야. 네가 있던 자리에 싸늘한 바람만 위로. 가슴은 너무 아픈데 난 울 수도 없겠어. 너만 보고 올 건데 빛을 따라올 건데 이제는 내 모든 게 사랑에 묻혀 끝난 거야. 가라앉은 배처럼. 지나친 욕심이었나, 너는 참말이었나. 절대 안 떠날 거라고. 하지만 너는 없어서 돌아올 곳이 없어서 그토록 힘이 들었나요. 너를 사랑한 곳에 아닌 그리운 사랑 있기엔 너무 많아서 난 잊을 수 없겠어. 너만 보고 온 건데 이젠 안 떠날 텐데 살아갈 힘만 없는 난 다 끝난 거야. 조금씩 가라앉을 배처럼 이기적인 내 방황이 답답했던 내 방황이 자꾸 널 떠밀어서 네 맘을 아프게 했어. 네가 있던 자리에 그대로 네가 서 있어. 내가 널 너무 사랑해. 널 보낼 수 없겠어. 그냥 함께 갈 거야. 네가 빛이었으니 어차피 너 없는 나를 나는 널 기다리겠어. 이제 내가 널 기다려. 내가 아팠던 바로 그곳에 서서 저 깊이 가라앉을 배까지.
감사합니다.